네. <clears throat> mon입니다. 바로 이어서 가죠. 네, 드디어 우리가 캥거루를 샀는데 캥거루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네, 되게 좋고요. <clears throat> 예, 체력이 1760, 1260, 110, 100. 얘는 체력이 <gasps> 7000, 얘는 4000, 5700, 1000. 오, 얘 좋아. 용보다 좋아. 꽃불소가. 얘는 320, 320. 어쨌든 이제 <laughs> 얘 남았어요. 거북이. 거북이가 막 맞아준대요. 그러니까 앞서 나가서 맞아준대요. 아, 어택. 아, 공격력이 없구나. 아, delay도 없구나. 아, 공격을 안 하니까 공격 속도가 아예 안 나타나는구나. 그렇구나. 네, 그렇게 알겠습니다. 창도 업그레이드 할까요? 일단 모을게요. 곡간의 반지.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아니, 아니, 뭐야. 그래, 업글. 익었어. 그리고 팔아. 치료, 재생의 반지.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재생의 반지는 어려워지면 쓸게. 아, 보스전. 과연 첫 번째 보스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보스가, 아, 얘네. 얘 좀비. 옛날에 나 얘 계속해도 못 깼었는데. 내가 진짜 옛날에는 이 좀비 보스를, 좀비 왕, 좀비 킹을 진짜 계속해도 못 깼었어요. 메이스 마법을 사용. 어렵잖아. 계속해도 못 깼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아니, 솔직히 이제도 모르겠는데.
일단 이것들을 다 모아. 캥거루랑 창을 위주로 뽑겠습니다. 창을 뽑는 이유는 딱 소환하잖아요? 이게 남아서 그래요. 남아서 그래요. 만화가 남아서. 됐고. 야, 애들이랑 같이 가. 안 돼. 캥거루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서서히 회복. 체력을 회복시켜. 아군들을. 그러면 아군들이 죽지 않고 오랫동안 전투를 할 수 있지. 이야. 애들을 많이 모았다가 한꺼번에 불꽃 쓸게요. 자, 지금 애들 많이 있죠? 모이고 있죠? 모이고 있죠? 이때 따! 잠깐만 따! 오호, 많이. 애들 더 많은데? 일단 지금 이건 됐어요. 50마리 넘게 지금 쓰러뜨렸어요. 지금 70마리도 넘었거든요. 내가 왜 유닛들 안 소환하고 있지? 뭐야? 애들 다 왜 뒤로 빠져? 잠깐만. 으하하, 내가 바로 좀비들의 왕이다. 내 놈도 좀비가 되어 나를 섬겨라. 근데 섬기고 싶은데 이게 뭔 소리야? 으아! 나 죽겠다. 네, 옛날에 제가 왜 계속 이걸 못 깼는지 알겠죠? 잠깐만요. 오씨. 오, 레벨업. 오, 아까 레벨업 했는데 방금 또 했어. 이거 농업, 농업, 농업. 농업. 우와. 어쩔 수 없단다. 오. <laughs> 돈을 많이 벌어. 벌써 만 몇천이야. 보스가 돈 벌기 딱인데? 잠깐만, 잠깐만. 야, 보스 죽이지 마. 보스 죽이지 마. 잠깐만, 보스 죽이지 마. 나 돈 벌 거야. 오로라가 없으면 얘들은 매우 약해집니다. 당분간 애들은 봐봐. 애들 하나씩 죽고 있어. 그치, 좀비 아저씨 힘내요. 좀비 아저씨 힘내요. 저의 애들을 제가 소환한 애들을 죽이세요. 빨리.
아, 동물들이 서서히 죽고 있습니다. 그걸 <laughs> 전 아주 재미있게 바라보고 있고. 아, 캥거루. 아, 캥거루. 코로야 미안해. 우와, 에바다. 네. 오, 잠깐만. 나한테 오니? 니들은 잠시 뒤로 빠져있니? 야, 따다따. 오, 레벨업. 좋았어. 이거 방어, 방어. 현명한 선택을 해라. 현명한 선택. 오호, 아, 아, 맞았어. 아파. 오, 2만. 아, 드디어 2만 들어왔어요. 돈을 많이 벌어야겠어. 죽일 때마다 돈을 얻느니. 이야. 얘들아, 가서 시간을 좀 벌어주거라. 아니, 얘네들이 모이는 걸 좀 도와주거라. 얘네들이 많이 모여야 돼. 특히 뼈다귀들. 네, 좀비들은 그렇다 쳐도 뼈다귀들은 많이 모여야 됩니다. 아, 오로라 다음엔 잠깐만. 이건 괜찮지 아직. 이때 싹! 싹! 자, 네, 지금 네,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아군들이 하나씩 하나씩 쓰러지는 모습을 전 재미나게 구경하면 됩니다. 좀비들도 끝없이 나고 해골들, 예, 표창 날리는 해골들도 끝없이 날리고 있는데 뭐야? 오, 깜짝 놀랐어. 방금 나 죽는 줄 알았어. 전쟁 아군 공격력. 오, 깜짝 놀랐어. 나 죽는 줄 알았어. 나 죽은 줄 알았어. 이 뼈다귀들이 좀비보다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됐어. 됐어. 이제 3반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곰돌아! 곰돌아, 안 돼! 어쩔 수 없었어. 어, 쟤 뭐야, 쟤 뭐야. 요, 친구. 나랑 한번 해볼 텐가? 아씨. 이앗, 이앗. 나 혼자 싸운다. 는 뻥이고. 아무리 고수라도 어떻게 혼자 싸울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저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네, 지금 여기서 생각보다 돈을 많이 벌었지만 저는 이제 질렸어요. 레벨업을 몇 번이나 하는 거야. 농업, 농업. 좋았어. 얘들이 식량을 빨라지게. 도대체 나 여기서 레벨을 몇 번이나 한 거야. 원래는 한 판에 1렙도 안 됐었는데 이번엔 한 판에 몇 번씩. 아, 근데 이건 보스 때문이구나. 자, 보스가 죽고 있습니다. 아, 보스 제가 마지막 일격! 아, 안 죽었어. 마지막 일격을 했는데도. 저 마지막 일격을 했는데도. 네, 별 3개는 어쨌든 땄어요. 이런 겁니다. 네, 돈 버는 법. 보스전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이렇게 즐기시면 됩니다. 돈 버는 거 어렵잖아요. 지금 벌써 그 뭐였지? 지금 벌써 몇만을 벌었나요? 내가 왜 나갔어? 몇만 벌은 거지? 모르겠습니다. 잠깐만, 몇만 벌은 거야? 오, 4만. 오, 바로 들어갔어. 바로 들어갔어. 헐, 뭐야. 진짜 헐입니다. 레벨업. 얘는 아니고, 얘는 안 돼. 그렇지. 예, 창병. 오, 많이 쌓였어, 많이 쌓였어. 골드는 안 있고, 이건 싫어, 이건 경험치? 경험치나 보스전. 이거는 마나를 최대치, 필요 없고, 재생 돈, 돈? 잠깐만, 음식 메이스? 아, 뭐야, 왜 이래. 아, 이게 무기구나. 이게 필요 없어. 이게 필요 없어. 이거 있는데. 이거 대신 이걸로 오, 된다. 같은 건 놓아도 된다. 뭐, 식량은, 뭐 충분해. 식량은 충분하지 않나요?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식량 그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닌가?
아무튼 가겠습니다. 네, 거북이 얻었어요. 거북이. 부기부기. Rabbit hood unit 10마리 이상. 네, 이건 다음 편에 계속 할 겁니다.